달러가 펜이 되는 시대. 휴거 신부는 알고 있습니다. 이제 곧 모든 것이 무너질 것이다 라는 것을요. 하지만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에는 순서가 있고 우리의 과제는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살아가며 가지되 의지하지 않고 사용하되 붙들리지 않는 삶으로 결국 최종 승리를 이루는 것임을요. 우리는 지금 광야에서 훈련받고 있는 중입니다. 광야는 즉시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장소가 아닙니다. 광야는 전환 구간입니다. 지금 이 광야의 삶 속에서 오늘은 잠시 멈춰서서 우리가 지금 어디쯤에 서 있는지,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현실을 직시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바벨론에게 하나님께서는 경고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의 철퇴 곧 무기라. 나는 내가 나라들을 분쇄하며 내가 국가들을 멸하며. 여호와의 말씀이라. 온 세계를 멸하는 멸망의 산아 보라. 나는 네 원수라. 나의 손을 네 위에 펴서 너를 바위에서 굴리고 너로 불탄 산이 되게 할 것이니. 바벨론은 세상을 눌러온 구조였습니다. 역사를 보면 시스템이 먼저 무너지는 건 항상 감당하지 못한 쪽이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강자가 질서를 다시 쓰는 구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펜을 쥔 것은 달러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그 펜으로 세계의 질서를 쓰고 있습니다. 빚으로 쌓은 화폐 시스템이 종말을 향해 달려가는 것을 지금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단지 누가 조금 더 버틸 수 있느냐의 차이일 뿐입니다. 성경에서 바벨론의 죄는 돈을 가졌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의 상인들은 땅의 왕들이요 그의 사치로 말미암아 만국이 미혹되었도다. 문제는 의존을 만들고 빚을 통해 종속을 만든 구조입니다. 끝나가고 있는 것도 화폐 그 자체가 아닙니다. 끝나가고 있는 것은 빚을 감당하지 못하면서도 제국의 혜택을 누리려 했던 주체들인 것입니다. 이 시스템의 본질은 단순합니다. 빚을 감당할 수 있는 쪽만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그 구조의 가장 위에는 달러가 있습니다. 달러는 단순한 화폐가 아닙니다. 부채로 만들어졌지만 위기의 순간에는 무기가 됩니다.
위기가 올 때마다 미국은 늘 비슷한 선택을 해왔습니다. 긴축을 하고 금리를 올리고 달러를 회수합니다. 그 결과도 늘 비슷했습니다. 신흥국의 통화는 흔들리고 약한 나라의 자산은 급격히 떨어집니다. 그리고 달러의 힘은 상대적으로 더 강해집니다. 이건 실수가 아니라 의도된 구조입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글로벌 협력이라는 말을 믿어왔습니다. 자유무역, 공급망의 연결, 환경과 인권. 하지만 위기가 오면 이 말들은 가장 먼저 사라집니다. 지금 세계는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협력은 블록으로 나뉘고 이상은 생존의 문제로 바뀌며 국가 간 신뢰는 말이 아니라 실제의 힘으로 판단됩니다. 이제 한 나라의 힘을 결정하는 기준은 네 가지입니다. 군사력, 에너지 자금 능력, 식량 자금 능력, 그리고 통화에 대한 신뢰. 이 네 가지를 모두 갖춘 국가는 사실상 하나뿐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큰 성 바벨론, 오늘의 미국입니다. 그래서 이 질서 속에서 미국은 게임의 설계자가 되고 다른 나라들은 선택지 앞에 서게 됩니다. 위기가 오면 이상은 사라지고 힘의 구조만 남습니다. 성경적으로 보면 이것은 타락이 아니라 노출입니다. 숨겨져 있던 실체가 드러나는 시간입니다. 총성만이 전쟁이 아닌 것입니다. 금리, 환율 제재, 공급 차단, 기술 봉쇄, 보이지 않는 전쟁이 이미 진행 중입니다. 총성이 울릴 즈음이면 승자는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미국은 마지막까지 남아있을 바벨론적 질서의 중심입니다. 내부는 흔들리지만 외부에서 피를 빨아 시스템을 유지합니다. 달러는 여전히 최종 결제 수단이고 제조업은 돌아오며 동맹국은 방패가 됩니다. 이 국면에서 개인은 더 이상 투자자가 아닙니다. 생존 주체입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단 하나, 레버리지 제거. 빚은 미래의 선택권을 담보로 잡힌 상태입니다. 금리와 환율이 흔들리는 시대에 버틸 수 있는 빚이라는 말은 거의 거짓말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현금의 의미도 바뀝니다. 평상시엔 쓰레기였던 현금은 위기 때 권력이 됩니다. 어떤 현금인가? 달러 혹은 달러에 연동된 자산, 달러가 다른 나라의 돈을 잡아먹고 몰락할 때까지. 성경에서 빚은 단순한 금융 문제가 아닙니다. 빚진 자는 채주의 종이 된다. 이 시대의 개인은 더 이상 투자자가 아니라 남은 자입니다.
지금의 자산의 역할을 보면 금은 돈을 벌기 위한 자산이 아니고 망하지 않기 위한 보험이 되었습니다. 비트코인은 반체제 자산이라고 하지만 세력들이 올리고 내리고를 반복시키며 돈 축적 시스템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은행 붕괴를 대비한 안전장치를 위해 사용되고 있습니다. 부동산은 우리는 그 속에 묶이지 않는 언제든 떠날 준비를 해야 합니다. 땅은 축복이지만 여호와께서 지키지 아니하시면 지키는 자의 수고가 모두 헛될 뿐입니다. 이 시대는 강자가 질서를 다시 쓰는 시대입니다. 그리고 그 질서를 쓰는 펜은 여전히 달러입니다. 그러나 때가 되면 이러한 바벨론 시스템은 한순간에 무너짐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성경의 바벨론은 항상 같은 방식으로 무너졌습니다. 번영은 있었으나 회개는 없었고, 부는 있었으나 책임은 없었으며, 신뢰는 받았으나 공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구조를 한시간에 무너뜨리십니다. 우리는 지금 광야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광야는 세상과의 거리, 즉 장소가 아니라 영적 거리입니다. 불필요한 빚을 줄이고 소비를 절제하며 비상금을 확보하는 시기입니다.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삶을 살아야 할 때입니다. 불평과 제한을 경험하며 세상이 흔들릴 때도 흔들리지 않는 중심이 필요한 때입니다. 때가 되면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 믿음과 신앙이 필요합니다. 비록 오늘의 삶이 광야의 삶일지라도 하나님과 함께 걷는 길이라면 그 길은 곧 생명과 축복의 길인 것입니다. 아멘.